하이드로시프트 1이고 하이드로시프트 2입니다. 패키징부터가 벌써 조금 달라졌어요. 얘는 뭐 안에 박스? 네, 박스로 되어 있고, 얘는 전체가 스티로폼이네요. 얘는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얘가 한번 그러면 꺼내 볼게요. 하이드로시프트 1 먼저. 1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브라켓 하나 더 들어있고, 그리고 조립할 때 쓰는 브라켓들. 그러면 2도 한번 꺼내 볼게요. 자, 지금 라디에이터랑 펌프를 꺼냈거든요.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액정이 동그래요.
오, 예쁘다.
펌프 생김새도 동그랗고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딱딱딱 이렇게 소리도 납니다. 이게 회전도 자유롭게 가능하고, 라디에이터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졌어요. 지금 보시면 폭이 조금 더 줄었고, 그리고 길이도 한번 볼까요? 길이도 조금 더 줄었네요. 길이도 한 2mm 정도, 3mm 정도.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 뭐냐면, 하이드로시프트 1을 장착했을 때 분명히 3열이 가능한데 얘가 라디에이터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는 케이스들이 있었어요. 그런 부분들을 하이드로시프트 2에서 개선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하이드로시프트 1에 이 브라켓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. 지금 보시면 호스가 이렇게 숨어져 있게끔 하려고 하이드로시프트를 하는데, 하이드로시프트 2 같은 경우는 브라켓이 기본적으로 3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, 디테일 보십시오. 세 번째 거는 무려 조절이 가능한 브라켓이, 볼트 풀러서 너의 메인보드, 너의 케이스에 맞춰서 이 호스 보이는 부분을 네가 결정해라. 굉장히 디테일적인 부분이, 야, 아주 좋아요. 아주 좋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어마무시한 발전이 있네요. 펌프에 케이블이 없어요.
우와.
케이블 꽂는 곳도 없어요. 보시면 무려 라디에이터에서 모든 팬이 나갑니다. 반면 하이드로시프트 1은 펌프에서 케이블이 두 발이 나갑니다. PWM 그리고 USB 두 발이 나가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케이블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2는 그런 게 아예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인텔 소켓이라고 되어 있고 액세서리 되어 있는데 뭐가 들어있나 한번 볼게요. 그냥 말 그대로 장착할 때 필요한 것들, 그리고 볼트 채우고 볼트 가려주는 애, 이건 하이드로시프트 1에도 있거든요. 그리고 클립 들어있고, 호스 클립 들어있고요. 롱 볼트 들어있고, AMD 소켓이라고 되어 있네요. AMD 소켓도 마찬가지로 네, 브라켓 형상이 조금 바뀌긴 했는데 뭐 크게 우리가 느낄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SATA PWM 케이블도 들어있네요. 추가 팬들 연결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하게끔 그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